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윤엘'Pick 그 네 번째 시간입니다. 유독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컨텐츠라서 제가 조금씩 꾸준히 하고 있는데요. 앞쪽에서는 스티커 정리 바인더도 소개해드렸고 또 그 이후로는 스티커 편으로 해서 그로스만 한정 스티커들 많이 소개해드렸는데 이번에는 조금 새로운 편을 준비해봤어요. 영상 제목에서도 보셨겠지만 작가님 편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떤 작가님을 소개해드릴지 엄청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아무래도 제가 오래전부터 꾸준히 구매를 해서 사용하고 있는 그런 작가님을 소개해드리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서 지곰 작가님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곰 작가님은 스티커를 만들기 전부터 조금씩 알고 계시던 분인데 스티커를 만들기 시작하면서 제가 또 워낙 좋아하고 또 워낙 귀여운 캐릭터를 만들어 주셔가지고 제가 꾸준히 구매를 하고 있거든요. 또 꾸준히 사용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지곰 작가님을 소개해드리고 또 제가 지금까지 구매해왔던 스티커들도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고요. 제가 다꾸에 얼마나 많은 지곰 작가님의 스티커를 사용했는지도 보여드리고 마무리를 하는 그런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우선 지곰 작가님에 대해서 살짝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가 지곰님을 알게 된 거는 한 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초반에 스티커를 제작하기 전부터 인스타를 통해서 지곰님을 알게 되었고요. 그 당시에는 이렇게 스티커를 만드시진 않았지만 라이브 방송을 자주 하셨어요. 제가 유독 지곰님의 라이브 방송에 자주 자주 들어가서 친분이 조금씩 쌓이기 시작했고요. 지곰님이 스티커를 만드시기 전에는 또 그로스만을 좋아하셔가지고 그로스만 스티커를 직구하셔서 소량으로 판매하신 적이 있는데 그때도 제가 몇 번 구매를 하면서 또 더 친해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지곰님이 어느 날 갑자기 아이패드를 사셨다고 하시는 거예요. 아이패드를 사셔서 본인이 그림 그리는 걸 보여주셨는데 어, 정말 그림을 잘 그리시더라고요. <laughs> sticker 만들어서 팔아주세요, 팔아주세요 이렇게 제가 쫄랐는데 그 당시에는 본인은 팔 정도의 실력은 아니라고 이렇게 겸손하게 말씀을 하셨는데 결국은 일을 내셨죠. <laughs> 점점 그림을 그리시더니 이렇게나 많은 제품들을 만드셨고요. 지곰님의 인스타 아이디는 왼쪽 상단에 제가 계속 띄워두고 있고요. 비정기적으로 마켓을 여시기 때문에 지곰님을 인스타 팔로우 해두시고 그때그때 올라오는 공지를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나는 지곰님 마켓을 기다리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지곰님의 입점처를 띄워드릴게요. 입점처에서도 스티커를 구매할 수 있거든요. 현재 촬영일을 기준으로 네 곳에 입점처가 있어요. 그 서울의 렌토, 인천의 달페이퍼, 경기의 비아공방, 경북의 포레스트 컴퍼니 총 네 곳에 입점이 되어 있으시고요. 제가 사는 곳에서 가장 가까운 곳은 경산 포레스트인데 저도 그곳에 몇 번 가서 지곰님의 스티커들을 구매한 적이 있거든요. 혹시나 본인이 사시는 근처에 입점처가 있다면 거기에 가셔서 구매하시면 되고요. 또 요즘에는 웬만한 입점처에서는 택배 배송도 해주니까요. 여러분들 편하신 대로 다양한 방법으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간단한 지곰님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해봤고요. 이제 지금부터는 스티커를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가진 스티커들도 꽤 많아 보이시겠지만 제가 구매를 못한 스티커들도 많아요. <laughs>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지곰님의 모든 제품은 아니라는 거. 하지만 제가 초반에 지곰님이 판매하기 시작했을 때부터 꾸준히 구매를 했기 때문에 웬만큼 소개는 해드릴 수 있는 정도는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지곰님의 스티커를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요거는 진짜 지곰님의 첫 작품입니다. 가장 처음 만드신 스티커인데요. 지곰님이 노란색을 정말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첫 스티커도 노란색으로 나왔습니다. 하나 더 소개를 해드리면 지곰님의 캐릭터가 두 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소이랑 라떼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요 조금 성장한 아이라고 해야 할까요? <laughs> 소이는 엄청 작은 애기애기한 아이고요. 라떼는 조금 더 크고 색깔이 진한 그런 곰돌이인데요. 그래서 초반에는 요 라떼로 스티커를 만들기 시작하셨는데요. 요렇게 지곰님이 좋아하는 노란색 요 모습이고 요렇게 파란색 이 두 가지를 세트로 판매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포장을 해주셨어요. 앞쪽에 요렇게, 뒤쪽에는 요렇게. 그래서 앞뒤로 이렇게 해서 여기 스티커가 있어요. 스티커를 이렇게 붙여서 포장을 해주셨어요. 초반에는.
요게 원래 온전한 새로운 상품, 그리고 제가 좀 쓴 거, 그리고 요거는 배경지 뗀 거, 추억의 <laughs> 고미님의 첫 스티커인데요. 지금은 판매를 안 하시는데 리뉴얼해서 판매를 하실 계획도 있다고 하시니까 혹시나 이 첫 스티커를 구매하지 못하신 분들은 지곰님 인스타를 팔로우 하셔서 한번 같이 기다려보도록 합시다. 이거랑 같이 내신 게 도무송 스티커도 내셨거든요. 초반에. 요게 처음으로 내셨던 도무송 스티커입니다. 이 도무송 스티커가 보시면 이런 식으로 포장이 돼 있어요. 제가 아마 세 세트를 샀나봐요. 세 세트를 사서 두 세트는 이렇게 있고 요거는 꺼내본 건데요. 보시면 요것도 제가 한 장 써가지고 한 장밖에 없는 것 같은데 네 가지 종류의 도무송이 두 장씩 들어있습니다. 칼선을 벗기면 더 예쁘거든요. 제가 칼선을 벗겨볼게요. 짠! 이렇게 해서 칼선을 벗긴 모습입니다. 칼선을 벗기니까 훨씬 예쁘죠? 요런 아이, 요런 아이, 수영복 입은 버전 두 개, 이렇게 해서 네 가지의 도무송을 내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내셨던 게 요거. 제가 너무 마음에 들었던 게 요 쿠킹 라떼, 빵을 만드는 요런 컨셉의 라떼랑 운동하는 컨셉의 라떼, 이렇게 두 가지를 또 내셨거든요. 요건 배경지 뗀 모습, 요거는 배경지 안 뗀 모습. 귀여운 빵모자 쓰고 이제 케이크도 만들고 체리도 있고 요런 실 스티커고요. 요거는 운동하는 모습인데 이렇게 막 신발 그려서 자기 잘 그렸죠, 잘 그렸죠 하면서 <laughs> 보여주셨던 기억도 있는데 요런 두 가지의 컨셉의 실 스티커를 내셨고요. 저는 당연히 개인적으로 요 라인이 더 마음에 들어가지고 완전 좋아했던 그런 스티커입니다. 그리고 나서 또 요런 실 스티커를 내셨습니다. 이때부터 소이가 등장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차이가 느껴지시죠? 요거는 라떼고요. 요거는 소이인데 소이가 좀 더 작고 귀염귀염하고 색깔도 연한 그런 곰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하게 내셨는데 우선 소이 유치원, 유치원 소이고요. 꽃잎반 소이입니다. <laughs> 이 소이랑 그리고 또 유치원 가는 소이, 요 소이도 있고요. 여기 밑에는 제가 사용한 것들, 그리고 요거 수영복 컨셉으로 두 가지가 또 나왔죠. 도무송으로 나왔던 요 두 컨셉이 이렇게 실 스티커로 나온 겁니다. 엄청 디테일하게 만드셨어요. 파인애플 튜브 타는 모습, 캐리어 같은 것도 있고요. 이렇게 플라밍고 튜브도 표현해 주셨고 이런 식으로 귀여운 스티커. 요 라인은 또 제가 유독 많이 썼네요. <laughs> 요게 나왔고요. 라떼 얼굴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얼굴만 칼선이 나 있는 요런 스티커도 내셨어요. 그리고 이때쯤에 나왔던 게 요 토이스토리 도무송이 또 나왔어요. 토이스토리는 이런 식으로 포장이 되어 있는 건데요. 칼선을 떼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곰님이 또 토이스토리 덕후시거든요. <laughs> 토이스토리를 엄청 좋아하시는데 그래서 본인의 취향을 반영한 이런 도무송들을 내셨어요. 이런 식으로. 이거 너무 귀엽죠? <laughs> 그리고 이렇게 네 가지의 도무송도 내셨고요. 그리고 반스라고 해서 실 스티커의 반 정도 되는 크기의 반스를 내셨어요. 거의 꽃 라인으로 많이 내셨고 이렇게 체리도 내셨답니다. 그래서 이 반스들은 이렇게 살짝 보이시겠지만 홀로그램 재질로 내셨어요. 지곰님이 또 꽃을 좋아하시거든요. 그래가지고 꽃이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반스가 나왔고요. 그리고 제가 앞쪽에서 소개를 못 해드렸는데 이게 초반에 나온 도무송들입니다. 도무송이 진짜 많거든요. 아마 요거는 제가 구매한 걸 거예요. 요 도무송 세트를 이런 식으로 구매를 했고 나머지들은 제가 꾸준히 구매를 하면서 지곰님이 조금씩 넣어주셨던 도무송들인데 이걸 모아보니까 이만큼 <laughs> 많았어요. 가득가득 도무송이 있는데요. 이거 물론 지금까지 많이 썼거든요. 썼는데도 이렇게나 많이 남았어요. 이거는 잘라서 쓰려고 제가 또 자른 모습이고요. 이런 식으로 도무송이 있었고 하트 도무송도 내셨거든요. 이런 식으로 포장을 해서 판매하시는 하트 도무송인데 저도 이거를 구매를 아마 두 세트인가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안에 들어있는데 안에는 이렇게 하트 도무송이 들어있는 그런 구성입니다. 요게 똑같은 디자인들이 여러 개 들어있는 구성이에요. 그래서 이 하트 도무송도 이런 식으로 배경지 제거하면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 도무송. 요게 그나마 최근에 나온 도무송이에요. 지곰님이 또 체크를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체크 배경으로 소이, 라떼 있는 요런 도무송. 요거는 사각 도무송이에요. 이렇게 해서 아마 지곰님이 내신 도무송은 제가 다 소개해드린 것 같고요. 그러면 다시 실 스티커로 넘어가서요. 할로윈 시즌에 나왔던 할로윈 스티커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요게 라떼 버전, 요거는 소이 버전 이렇게 귀엽게 나왔고요. 드라큘라 소이 너무 귀엽죠? <laughs> 이 유령 소이도 너무 귀엽고 요걸로 할로윈 다꾸도 했었는데 그거는 뒤에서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나온 게 바로 요 농장 시리즈들. 제가 농장 시리즈는 유독 마음에 들어가지고 꽤 많이 구매를 했거든요. 그리고 많이 썼어요. 보시면 이게 두 개가 아니라 여기 안에 보시면 더 있거든요. 한 가지 종류만 네 개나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한 판은 거의 다 써가고 나머지 세 판이 남아있는데요. 소이 복숭아 농장이고요. 그리고 요거, 요것도 동일하게 제가 네 개씩 구매를 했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보시면 요거 라떼 아보카도 농장 이렇게 제가 구매를 해서 또 몇 개를 썼고요. 이 시리즈 다음으로 나온 게 요 두 가지. 그래서 소이 농장, 라떼 농장. 울타리에 있는 소이 너무 귀엽죠? 이런 식으로 또 두 가지 종류의 농장이 추가로 나와서 고미님의 농장 시리즈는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컬러 시리즈가 총 네 가지가 있는데요. 제가 컬러 시리즈는 아마 하나가 비었어요. 총 네 가지 컬러 시리즈가 있는데 제가 하늘색, 파란색 그 컬러 시리즈가 없어요. 요 세 가지만 가지고 있는데 노랑, 주황, 빨강, 분홍, 이번에 정말 최근에 나온 초록까지 이렇게 세 가지의 컬러 시리즈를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판매 때 하늘색도 제가 구매를 해야겠어요. <laughs> 그리고 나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게 고미님이 맥시 사이즈를 정말 잘 만드시거든요. 지금까지 고미님이 내신 맥시 시리즈가 딱 두 가지가 있는데요. 크리스마스 시즌에 나온 요 크리스마스 맥시 두 개를 구매해서 하나는 크리스마스 다꾸 때 엄청 잘 사용을 했고요. 하나는 아까워서 뜯지도 못한 <laughs> 그런 맥시 사이즈 요거랑, 그리고 다음 맥시가 요것도 얼마 전에 구매했는데 쿠키 마을 맥시인데요. 요것도 엄청 귀엽죠. 과자집 이런 것도 너무 귀엽고 너무 예뻐요. 그래서 제가 고미님을 맥시 장인이라고 부르는데 <laughs> 맥시 스티커를 엄청 잘 만드세요. 지금 또 또 다른 맥시를 준비하고 계신다고 하시거든요. 제가 살짝 구경을 해봤는데 엄청 예뻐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될 것 같아요. 완전 예뻤어요. 새로운 맥시가 나온다? 근데 엄청 예쁘다. 요 정도로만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개인적으로 또 엄청 좋아하는 시리즈가 이 파티 시리즈인데요. 소이 파티 시리고요. 이거는 라떼 파티 시리인데 소이는 너무 좋아서 제가 두 개를 구매를 했고 라떼는 하나를 구매했고요. 소이는 이렇게 사용을 했어요. 이것도 아까워서 잘 못 쓰고 있어요. <laughs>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 외의 시리즈들을 소개해드리면 요거는 겨울에 같이 나온 눈사람 시리즈. 눈사람에게 뭐 털모자를 씌우고 목도리하고 장갑 이런 걸로 해서 옷 입히기 느낌으로 나온 그런 실 스티커고요. 요거는 나뭇잎. 아마 요거는 가을에 나왔던 것 같아요. 나뭇잎 시리즈도 있고요. 고미님이 좋아하시는 반려견들 멍멍이들이 이렇게 가득 들어있어요. 이렇게 안경을 멍멍이들에게 씌울 수도 있고요. 리본도 달아줄 수 있는 그런 깨알 같은 시리즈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로코코 시리즈. 이건 귀족 느낌의 <laughs> 이런 실 스티커랑 여기에다가 습구를 할 수 있게 이런 종이도 같이 보내주시거든요. 이렇게 살짝 화면으로는 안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정말 미세한 펄감이 느껴지는 그런 종이에요. 뒤쪽에는 이렇게 두 가지 컨셉으로 스쿨을 할 수 있는 그런 아이들도 있고요. 요거는 소이라떼 얼굴 실입니다. 무광이랑 펄리 재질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무광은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예쁘고요. 이렇게 펄리 재질은 또 펄리를 유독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그래서 여기 소이 버전, 라떼 버전 해서 펄리 재질도 나왔습니다. 촬영일을 기준으로 최근에 나온 신상, 바로 라떼의 옷장, 소이의 옷장, 추억의 옷 입히기 컨셉으로 나온 이런 옷장 시리즈입니다. 여기 이 헐벗은 소이랑 라떼를 <laughs> 옷을 입혀줄 수 있는 거고요. 여기 옷장을 보시면 여기에도 소이랑 라떼가 있는데 이렇게 옷을 입혀줄 수 있는 그런 컨셉입니다. 네, 이렇게 이 컨셉의 스티커가 가장 최근에 나왔습니다. 고미님이 이벤트를 하셨는데 이렇게 보너스 실을 주시는 이벤트를 작년에 사 개월 동안 하셨어요. 매달 마켓 오픈할 때 만 원 이상 구매하면 이렇게 보너스 실을 넣어주셨는데요. 저는 네 개를 다 모아서 선물도 받았었거든요. 첫 번째 보너스 실, 그리고 요거는 할로윈 기념으로 나왔던 두 번째 보너스 실, 요거는 세 번째, 요거는 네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는 제가 두 장씩이나 갖고 있어요. 이렇게 보너스 실을 모아서 받았던 게 바로 요런 귀여운 안내장과 함께 제가 선물을 받았는데 소이라떼 증명사진 요거를 또 선물로 받았고요. 완전 예쁜 키링, 이렇게 키링도 선물로 주셨고요. 한정판 실 스티커 요것도 선물로 넣어주셨고, 이렇게 고미님이 직접 만드신, 손수 만드신 요런 키링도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깨알 고미님이 만드신 요런 떡메모지도 있어요. 그리고 진짜 진짜 마지막으로 짠! 요거 이것도 최근에 나온 신상인데요. 마테를 또 만드셨어요. 그래서 마테가 소이 버전이랑 라떼 버전 이렇게 두 가지의 마테를 만드셨는데 저는 소이를 좋아해서 일단 소이 버전을 먼저 구매를 했고요. 소이 얼굴이 다양하게 있는 이런 컨셉의 마테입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현재 가지고 있는 지곰님의 스티커들이랑 뭐 굿즈들을 모두 소개해드렸는데요. 엄청 길었죠? <laughs> 이거 제가 너무 두서없이 설명을 해드려가지고 조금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소이와 라떼의 예쁨은 아마 충분히 전해졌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들도 이미 지금쯤이면 소이와 라떼의 매력에 푹 빠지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제품들도 있고 판매가 끝난 중단된 제품들도 있기 때문에 따로 가격이나 이런 거는 제가 적지 않았으니까 고미님 인스타 계정으로 들어가셔서 판매하고 있는 것들을 확인해 보시길 바라고요. 제가 이 스티커들로 어떻게 활용을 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다이어리를 소개해드리는 영상도 찍은 적이 있는데 요 다이어리 안에서 지곰님 스티커를 쓴 부분만 체크를 했는데 이렇게나 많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지곰님 스티커를 어떻게 활용을 했는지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에 다꾸하는 모습까지 넣으려고 했는데 이미 영상이 너무 길어진 것 같아가지고 어떻게 활용했는지만 보여드리고, 제가 지곰님 스티커들로 새롭게 다꾸한 거는 저희 인스타 계정에 올릴 테니까 혹시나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인스타에 오셔서 한번 구경해 보시길 바라고요. 제가 사용한 거를 보여드릴게요. 요 서머실 요거를 요런 식으로 활용을 했고요. 요렇게 캐리어까지 이렇게 붙여봤고요. 요 수영복 시리즈를 이런 식으로 붙여서 다꾸를 해봤습니다. 요런 것까지 이렇게 작게 깨알같이 농장 실들 이렇게 붙여줬고요. 요 아이들을 얼굴만 잘라서 이런 식으로 붙여줬어요. 요 아이 제가 가장 많이 쓴 요 복숭아 실은 이런 식으로 붙여줬습니다. 여기에도 살짝 깨알같이 소이가 있고요. 요거는 제가 주황 다꾸 했던 건데 주황색 다꾸에도 복숭아 소이. 제가 복숭아 소이를 엄청 좋아하나 봐요. 그리고 노랑 다꾸 할 때도 요런 귀여운 노랑 소이를 붙여줬어요. 요런 식으로. 그리고 할로윈 다꾸에서 요렇게 라떼 실을 붙여줬어요. 여기에 있던 라떼 실을 붙여줬고 요런 거미 같은 거 다 여기서 붙인 거예요. 크리스마스 맥시 실을 이용해서 요런 식으로 크리스마스 다꾸를 했습니다. 완전 귀엽죠? 이거 다 고미님 스티커 이용했고요. 마지막으로 요 크리스마스 때도 요거, 요 스티커 정말 귀여워요. 요거랑 뭐 요런 식으로 고미님 스티커를 이용을 했습니다. 요렇게 해서 제가 어떻게 고미님 스티커들을 활용했는지까지 보여드렸어요. 혹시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시고요. 요 스티커 관련된 문의는 아무래도 고미님께 직접 하시는 게 가장 빠르실 거예요. 윤엘의 픽 시리즈 그 네 번째로 지곰 작가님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제가 또 늦지 않게 조만간 다섯 번째 픽도 가져올 예정이니까요. 그것도 기대해 주시고요. 그러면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저는 또 다음 영상 열심히 준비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